이 스킬로 발동 예정인 경우 자체 최대 체력의 딜리버리 캐리어 퍼센트만큼 보호막을 얻음. 턴 종료 시 전략적 휴식 복지 모드 발동. 턴 종료 시 흐트림 상태를 해제하고 전투에서 이탈함. 그러면은 연속 전투가 아니면은 <laughs> 다섯 명이서 싸워야 되는 건가요? <laughs> 로자네이노 무리를 배신하는 거냐?
떠날 수 있겠다.
지금 거던에서 스킬 교환하면 튕기는 버그가 있다고요?
너희들도 민기적거리지 말고 괜히 배...
잠깐만, 진짜예요? <laughs> 이거 그거 진짜예요? 어.
사건을 끝내러 가볼까?
일 인클로 한번 후퇴해볼 수 있냐고요? 어? 좀 궁금하긴 한데? 혼자 후퇴하면 어떻게 되려나? 좀 궁금하긴 한데?
어, 뭐야?
게임 패배 처리하는 거 아니야?
화이팅이다.
<laughs> 아, 좀 궁금해졌어. 그거 한번 해보자 그러면은. 아니야. 가자! 풀로 힘 좀 써줘! 오. 자, 이제 이십이거든요?
완전 조졌는데?
수준이라는 의미 없는 탈색을 피하라.
계속 해봐야 시계 돌릴 때 더 아프기만 하고 좋을 게 없을 것 같은데?
배달을 즉시 수행하여 귀하의 목숨을 보장하십시오.
아, 히스야 조용히 마. 너 때문에 풀로 뭐라는지 못 들었잖아. 아이 진짜. 아, 풀로 너 때문에 뭐라는지 못 들었잖아 이 새끼야. 아, 진짜 눈치 없어 애가.
최소 복지 휴식 모드 작동. 에너지 배달 금지.
야, 이게 뭐야. <laughs>
주의. 이 조치는 일시적입니다. 신속한 배달을 권장드립니다.
야, 잠깐만. <laughs> 안 눌려 이거. 어, 뭐야, 깬 걸로 처리된대? 잠깐만, 뭐야. <laughs> 야, 이게 뭐야. 왜 깬 걸로 처리돼 이거. 심지어 로자도 있어. 뭔데. <laughs> 도망이 아니라 앞으로 전진한 거였네. <laughs> 아, 한 번 되나 한번 보자.
늦겠다. 뛰자.
한 번 더 되나 보자.
시간 끌지 말고.
뭐야. <laughs> 반격 좋은데요?
하, 일단은 후퇴야. 계속 가방을 쓰다간 죽어버린다고.
아니 이게 뭐야. <laughs> 이게 뭔데 이거. 아, 안 넘어가지네. 어, 안 넘어가지네. 다시네. <laughs> 이게 뭐야 이게. 웃기는 협회네 이거.
그렇게 되면
<laughs> 이거 어이없는 협회네.
자,
협회에서 권장사항이 빤스런? 개웃기네. 혼자 빤스런하면은 패배 처리.
어, 뭐야?
야, 이거 단테도 버리고 가는 거 아니야 이놈? <laughs>
힘 좀 매서워지네.
차 강력 배달
필립이 이 협회였으면은 특색 달, <laughs> 특색이었는데.
이런 건 몽둥이가 약이지.
아,
<laughs> 필립이 제뱌찌
두드려 패.
길에서 비켜.
협회를 왔더라면은 무조건 일과였는데.
길에서 비켜.
최소 일과 부장. 파열 파열. 여기서 스킬 합 교체하면은 튕긴다는데. 아, 궁금해.
아, 호기심은 고양이를 죽인다고 하던가? 아씨, 졸라 궁금하네. 해보죠. 해볼까? <laughs> 튕겼어. 아씨. <laughs> 레전드. <laughs> 스킬 바뀌지도 않았어 심지어. 아, 어디서 스파게티가 꼬인 거야. 로쟈 또 너야. 로쟈 또 너야. 이 새끼만 나오면은 게임에 뭔가 문제가 생겨요 그냥.
시작.
블루 힘 좀 써줘.
힘 좀 써줘.
출력 상승 요청 확인.
와, 미친.
이런 건 몽둥이가 약이지.
졸라 세.
두드려 패.
어두 정도는 없군.
자, 공격 레벨 증가에다가 공격 레벨 증가에 피해량 증가 육, 그리고 파괴력 증가에 참격 피해량 증가까지 됐습니다.
이따가 얘기해. 배달 시간 끌면 위험해서.
심지어 호흡까지 다 쌓았고, 얘 이제 정신력 떨어져가지고 이제 미적 감각까지 터진 상태. 진짜 다 해줬다. 여기 죽음바락에 뭐 기타 부여까지 진짜 다 있어, 다 있어. 가자. 슛.
깔끔하게.
플로 힘 좀 써줘.
출력 상승 요청 확인.
우와! <laughs> 야, <laughs> 딜은
플로 힘 좀 써줘.
출력 상승 요청 확인.
와, 천오백칠십.
완벽한 한 발. 시원한걸?
<laughs> 와, 졸라 세네.
음, 여유로웠어. 아예 여기서 밥.
딜은 진짜 확실해요. 예, 파열마을의 영웅. 파열마을의 영웅이다 진짜. 어. 왜 악냥냠이 왜 이러냐? 완벽할 수 없다. 됐다.
예?
악냥냥. <laughs> 야, 체력이 너무 많이 차는데요?
아냥냥냥.
황소 오빠, 황소 오빠, 황소용!
망설인 것뿐.
<laughs>
늘 빛나고 있었는가.
나 사실 돈키호테 별로 마음에 안 들었어. 음. 아이 뭐 어렵잖아 애가. 에? 아니 뭐 악냥냥을 보려면 체력이 오십 퍼센트 미만에서 딸피해야 되고, 이게 심지어 파열도 안 쌓아야 되고 너무 어려웠어. 아이, 우리 제뱌찌 로쟈 해볼까요? 벼락까지보다는 여기가 더 나을 것 같은데? 금통배가? 사랑할 수 없으면 안 돼요. 이거 장기전 안 돼요. 장기전 안 돼. 장기전 가면은 짜됩니다.
좋아. 얼른 끝내고 밥 먹으러 가자고.
적대 세력 감지.
어우,
플루드리차 강력 배달 모드로
플로도리차 목소리 너무 좋은데? 저런 누나랑 함께하는 딱 배달 생활 나쁘지 않을지도? 벌써 십팔 스택. 벌써 이 십구 스택. <laughs> 무섭다. 무섭다. 졸라 무섭다.
하나 챙겼다.
플루드리차는 일방적 철수를 지향합니다.
길 좀 막지 마.
배달을 사용하여 귀하의 목숨을 보장합니다.
길 막지마. 비켜. 비켜. 나, 나 터진다고.
비켜, 비켜. 와, 엄청난 공격 할 만한걸?
비켜.
근데 이럼에도 괜찮습니다. 왜?
방금 전에는 굉장했다고.
이, 딱 보호막이 이십구 어, 안되나?
베르길 그 인간도 이건 인정할걸?
도하이코인 약화 팔은 뭐야? <laughs> 그냥 상시 마비라고 해라. 마비 구십구를 걸어 이 새끼들아. 응? 도하이코인 약화 팔은 뭔데?
시간 끌지 말고.
아, 존나 답답해. 씨. 마비였으면 어느 순간 자연스럽게 풀렸을 텐데 안 풀리니까 존나 답답하네 이거.
완벽한 한 방. 시원한걸?
아우, 세다 세.
길에서 비켜.
질투 취약이에요?
좋아. 얼른 끝내고 길 좀 막지 마.
밥 먹으러
괜찮아.
가자고.
상대 뒷면 회피 뭐 이런 거 한 번만 띄우면 돼.
시간 끌지 말고.
하나 잡았고, 하나 잡으면은 정시력이 떨어짐으로써, 뭐야, 왜 정시력이 영이야?
와, 엄청난 공격이었어. 기념할 만한걸?
떨어졌잖아 너희들.
방금 전에는 굉장히... 아! 길에서 비켜!
캬! 아이들, 너는 내가 이긴다. 아닌가? 어, 누나! 아니, 우리 싱클레어는 저 파나타 파티 일 코인인데. 아우, 싱클 차이.
길에서 비켜!
뚜루뚜뚜두. 그래도 헬치죠. 그냥 결국 돌고 돌아 헬치. 아, 이 빠른 배달에 필요한 카르밀라. 좋죠, 좋죠. 백 원 힐이요? 아, 맞다. 아. <laughs> 채팅을 너무 늦게 못, 너무 늦게 본 죄. 괜찮아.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단테, 좀 좋은 생각 없어?
웅, 웅, 웅.
시간 끌지 말고.
참격! 끄악! 잠깐만, 잣됐는데?
약하면 지겠는걸. 단테, 좀
적대 세력
이걸로 싹 다 흐트러뜨린다면?
좋은 생각 없어?
플루드리차 강력 배달 모드로 기동.
꽤 끈적거리거든. 절대 피할 수 없을걸?
어, 앞면이면서 동시에 크리가 뜬다면 될 것 같은데요? 될 것 같아. 앞면과 동시에 크리. 어, 가능성 있다.
세력 감지.
좀 좋은 생각 없어?
플루드리차 강력 배달 모드로 기동.
앞면에 크리까지, 크리까지.
꽤 끈적거리거든. 절대 피할 수 없을걸?
아, 아이고, 근데 진짜 된다. 앞면에 크리, 앞면에 크리. <laughs> 아, 백 원 남기라고 바보야. 뭐 하는 거야.
늦겠다. 뛰.
세력 감지.
단테, 좀 좋은
플루드리차 강력
삼십오 퍼센트 확률, 삼십오
생각 없어?
배달 모드로 기동.
퍼센트 확률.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꽤 끈적거리거든.
그렇지. 어, 안 흐트러지네.
절대 피할 수 없을걸?
오, 됐다, 됐다, 됐다. 흐트러졌다. 됐어, 됐어, 됐어. 됐다, 됐다, 됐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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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오케이.
후, 까딱하면 지겠는 거.
<laughs> 이거야, 이거야, 이거야. 세긴 세다. 근데 이러면 다음 방은 어쩌죠?
아! 길에서 비켜!
<laughs> 근데 이러면 다음 방은 어쩌, 어쩌죠? <laughs> 이거 짜된 건가? 네 마리.
후, 까딱하면 지겠는걸.
네 마리면 어떻게 한 명 이거 바로 죽이면서 안
적대 세력 감지.
단테, 좀 좋은 생각
되나?
플루드리차 강력 배달 모드로 기동.
없어?
길에서 비켜!
힐. 됐다. 모찌 모찌 기모찌. 힐해주면서 료고파 로슈로 또 힐해주면서 오케이.
길에서 비켜!
<laughs> 살았다. 응?
후, 까딱하면 지겠는걸.
모든 것이 보장된다.
길 좀 막지 마. 단테, 좀 좋은 생각 없어?
어떻게 봉버지만 잘 넘기면은 오, 안면 두 번은 너무하는 거 아니오.
어, 너희 괜찮은 거야? 피가 줄줄 흐르는데?
안, 괜-, 안 괜찮아. 아, 안 괜찮아.
싸한데. 하, 너희 괜찮은 거야?
아, 몸이 너무 안 된다.
피가 줄줄 흐르는데?
어, 버텼다. 너네들은 됐다. 됐다, 됐다, 됐다.
페이지 이. 배달 로봇 및
아, 이거 안 흐트러지면은 망했는데.
침착하게 활로를 개척하십시오.
아, 저거 안 흐트러지면 망했는데. 그래, 이 층대 니트하는 게 맞겠다. 어?
후, 까딱하면 지겠는걸.
아까랑 똑같은 상황, 똑같은 전략.
단테, 좀 좋은 생각 없어? 길 좀 막지 마.
페이지 이. 배달 로봇 및 통제 시퀀스 십. 침착하게 활로를 개척하십시오.
이러면? 일단 몸통 부셨는데?
완벽한 한 방. 시원한걸?
이 봉이들한테서만 버틴다면, 이 딜만 버티면, 어? 이거 세 개만 버티면, 제발!
이대로면 둘 다 고기 조각이 되어버리겠는걸?
<laughs> 이것만 버티면 돼!
좋은 수가 없나?
으, 됐다! 내가 이겼어.
뭔가 싸한데.
에? 내가 이겼어. 오케이, 이러면 내가 이겼어. 오케이, 내가 이겼어.
길 좀 막지 마.
내가 이겼어. 휴, 됐다. <laughs> 됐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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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휴.
페이지 이.
길에서 비켜.
딜리버리 캐릭 출력 신속한 개척을 권장합니다.
됐다. <laughs> 살았다. 내가 이겼어.
깜짝이지 말고.
내가 이겼어.
와, 엄청난 공격이었어.
안 될 거라고 모두가 말했지만 결국 해내는 건 누구?
긴장할 만한걸? 길에서 비켜.
It's me. 됐다.
제뱌찌 협회의
쟤네
이게 되네.
신속하는 의미 없는 적대 세력 감지.
고기라도 먹은 것처럼 기운이 솟잖아.
수요일 이 차 강력 배달 로봇.
길에서 비켜.
세긴 오지게 세다 근데. 어. 진짜 이 턴에 봉이 아빠를 한 번에 흐트러뜨릴 수 있는 딜이 나왔기에 가능한 거다 이게. 여기가 낫겠는데? 힐하면서 네잎클로버 먹는다고 생각하면.
아, 진짜 마비. <laughs> 마비가. 아, 마비가.
시간 끌지 말고.
아, 근데 타격이 약점인데 졸라 타격만 나오네 이거. 왜 이러세요? 피자 언제 와요? 기다려보세요. 지금 N사에서 피자를 강탈하려고 사람을 보내가지고
늦겠다. 먼저 끝내고 돌아오는 친구는 맛있는 거 길 좀 막지 마.
고객님의 하와이안 올리브 잔뜩 모짜렐라 피자는 제가 안심하고 책임지고 배송하겠습니다.
물론 회사 카드로. 시간 끌지 말고. 완벽한 한방. 길에서 시원한걸?
페이지 배달 로봇 및 통제 침착하게 활로를 개척하십시오.
됐다 됐다. 힐까지. 이거는 됐다. 이건 됐다. 이건 진짜 됐다. 오케이, 관통만 쏘준다 쟤네도. 많이 먹었으면 이거 할만하지. 됐다.
나이스!
아, 드디어.
하나 제꼈다.
그래, 이 타이밍이 와요. 깰 수 있는 타이밍이. 이 인고의 시간을 견디다가 한번
적대 세력 감지. 플루드니차 강력 배달 모드 시작.
시간 끌지 말고 길에서 비켜.
이 신이 주신 타이밍이 와. 이때 깨는 거야.
아! 길에서 비켜.
진짜 리트 존나 박다 보면은 언젠가 깰 타이밍이 와. 어. 아!
좋아. 얼른 끝내고 밥 먹으러 가자고.
<laughs> 차라리 조끼가 뜨지. 신속 배달 빨리 가야 된다. 빨리. 자, 존나 빨리 달려야 돼요.
좋아.
이러면은.
얼른 끝내겼어.
아, 빨리 빨리.
기념할 만한.
큰일 났꿈. 와, 벌써 십팔 스택이야?
길에서 비켜.
다음 턴이 이십일 스택.
방금 전에는
배달 지역 내 통제
괜찮아. 여기 빨리 잡, 빨리 가면 돼.
굉장했다고. 베르갈 그 인간도 이건 이...
빨리 가면 돼. 에이, 몰라. 그냥 수많은 이스와 삼스로 하면 되지 않을까?
적대 세력 감지.
아!
플루드니차 강력 배달 모드
아, 이제 스킬 쓸 때마다 피가 <laughs> 피 까인다. 아, 피 까인다. 아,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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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아, 너무 아파요.
길에서 비켜.
휴. 어딜 가야 되지? 아, 어딜 가야 되지? 살고 싶어. 어지러운 파동 여기 가자. 어, 어지러질 파동.
기념할 만한 걸?
배달 로봇 및 통제 시퀀스 시작. 침착하게 활로를 개척하십시오.
오, 버텼다. 아이, 진짜 개나 소나 다 타격이야.
방금 전에는 굉장했다고.
<laughs> 제발 나에게 타격을 멈춰주세요.
베르갈 그 인간도 이건 인정할 걸? 막지 마.
아, 타격 멈춰.
시간 끌지 말고.
<laughs> 폭력 멈춰.
아! 길에서 비켜.
아, 배달 거의 다 왔어요. 거의 다 왔어. 아, 배달 다, 지금 막 출발했습니다. 아, 차라리 여기가 나.
좋아.
그래,
얼른
적대 세력
차라리
끝내고 밥 먹으러
감지.
여기가 낫다.
가자고.
플루드니차 강력 배달 모드.
아, 이 새끼도 타격이야? <laughs> 아, 진짜 관통 보고 왔는데 얘네도 타격이야.
시간 끌지 말고.
<laughs> 멈춰. 타격 멈춰. 타격 멈춰. 타격 멈춰.
저거 봐.
제발 멈춰.
쟤 휘청거리고 있다.
통제 시퀀스 시작.
아이 뭐 개나 소나 타격이야.
침착하게 활로를 개척하십시오.
<laughs> 끄악.
후, 까딱하면 지겠는걸. 하나 제꼈다.
아, 써야겠다. 안되겠다. 너네들이 먼저 시작했어.
길 좀 막지 마.
난 이거 쓰기 싫은데 너네들이 먼저 시작했어. 아. 너네, 너네 탓임.
거리거든. 절대 피할 수 없을걸?
가자.
Phase 이.
어, 고객님께 가자.
길드 적재 세력 출력 감지.
배달 가자.
신속한 개척을 권장드립니다.
고객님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 다 왔어요. 이 코스트 돌무덤. 슛? 고객님 조금 더 걸릴 듯. 어, 보스가 관통.
늦겠다. 뛰자.
그래, 최소한 타격은 아니다. 그래, 됐다. 그래, 고마워. 근데 너 타격 아니니?
좋아. 얼른 끝내고 밥 먹으러 가자고.
타격 멈춰. 타격 멈춰. 아, 아, 타격 멈춰. 아, 뭐 온 세상이 타격이야 진짜.
적대 세력 감지.
왜 이렇게 많지 타격이?
플루드리차 강력 배달 모드
아, 이 타선족들. 아, 이 타선족들 존나 많아 타격이. 온 세상이 타격이야.
좋아. 얼른 끝내고.
적대 세력 감지.
아, 왼팔만 때려, 왼팔만.
플루드리차 강력 배달 모드 Phase 이. 배달부 보조 및 통제 시퀀스 시작. 침착하게 활로를 개척하십시오.
왜? 왜?
먼저 끝내고 돌아오는 친구는 맛있는 거 사줄게.
탐식 내성 아니야 근데? 내 삼스.
물론 회사 카드로.
<laughs> 아우, 세격 내성에 탐식 내성. 밉다.
길 좀 막지 마.
그냥 세상이 밉다.
시간 끌지 말고. 시간 끌지 말고.
응, 탐식발로 잡을 거야.
좋아. 불 하나를 박살냈어.
아, 탐식한다. 응, 세격발로 잡아야 해. 세교련다. 얘 이름 뭐냐? 파열발로 잡을 거야. <laughs> 하루 종일 타격으로 머리 맞아서 머리가 어질어질합니다.
<laughs> 저거 너덜거리는 것 좀 봐.
양해해주세요.
완전 제대로 먹혀들었다.
예.
그치?
배달을 즉시 수행하여 귀하의 목표를
하루 종일 타격으로 맞아서 그렇습니다.
길 좀 막지 마. 핫!
간다! 웅, 웅, 웅. 아우, 재사용 또 안 터졌네.
길에서 비켜.
오, 졸라 세다.
완벽한 한방.
칠백팔십삼 딜?
시원한걸?
존나 세네? 뭐야. <laughs> 아, 어딜 가야 되지? 얘까지, 얘 뜨면 또 타격이잖아. 나 진짜 정신 나갈 것 같아, 그러면. <laughs> 또 타격이잖아. 아, 나 저거 선장 아니라 너만 맺을 것 같다고. 아우, 알았다. 그래, 그래. 오십 확률, 그래. 나 일 층에서 사 층까지 진짜 타격만 하루 종일 만났어. 이럴 수가 있나?
자, 됐지? 시간 없는데 이런 걸 시켜.
내가 아무리 타격방을 갔다지만 잠깐만. 여기 설마 타격 천국이야, 여기도?
늦겠다.
에이, 타격만 취하고 공격력은 또 다른 거지?
뛰자.
알고 있어. 알아, 알아.
먼저 끝내고 돌아오는 친구는 맛있는 거 사줄게.
<laughs>
물론 회사 카드로.
적재 세력 감지. 수류 대행사 방해 배달 모드 중지.
아, 타격 멈춰. 타격 멈춰. 아, 이 새끼들도 공유감 있어 심지어. 아.
배달부 모드 및 통제 정지 시작.
앞으로 참관타에서 타격은 징징거릴 자격이 없다.
침착하게 판로를 분석하십시오.
네, 나는 그렇게 생각한다. 타격 졸라 많네.
좋아.
예.
길에서 비켜.
다마다마 안녕하세요.
자, 됐지? 시간 없는데 이런 걸 시켜.
아, 드디어 참격방.
늦겠다.
아, 아, 드디어 참격방.
뛰자.
마침내. 어.
좋아. 얼른 끝내고 밥 먹으러 가자고.
<laughs> 말이 안 된다. 그냥 말이 안 된다. 아, 그냥 이거나 쓰자. 피팅 욕망이나. 그냥 힐하면 되지 뭐.
길 좀 막지 마.
그래.
날카롭게 갈아서 황홀한 햇빛.
캬. 일 층에서 오 층까지 그냥 다 타격이었네.
시간 끌지 말고.
뭐지? 일 층에서 오 층까지 그냥 싹 다 타격이었어.
와, 엄청난 공격이었어. 기념할 만한걸?
관통이랑 참격이 다 합쳐도 다섯 개가 안 될 것 같은데 이 정도면.
방금 전에는 굉장했다고.
아, 타격기.
베르게 그 인간도 이건 인정할걸?
야, 더의 코인 약화 팔은 진짜 그만하세요. 예?
길 좀 막지 마.
아, 이거 우세였잖아. 아, 우세였잖아. 아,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오케이, 반격이다 이 새끼야.
길에서 비켜.
집행도 영 코인이야 플러스.
기록에 따라 당신을 반드시 집행하겠습니다.
<laughs> 아, 잡았다.
한 번 휘두른 걸로 이렇게나?
최소 복지 휴식 모드 설정.
완전 멋있는걸?
에너지 순환 주의.
야, 야!
이 조치는 일시적입니다.
설마.
신속한 배달을 권장.
<laughs>
늦겠다. 뛰자.
다 잡았잖아.
좋아.
다 잡았잖아.
얼른 끝내고 밥 먹으러 가자고. 날카롭게 갈았어. 저 황홀한 햇빛을.
체력 깎인 채야 심지어.
완벽한 한 방. 시원한걸?
<laughs> 심지어 체력은 깎여 있대요 님들아.
후, 까딱하면
어. 우냐고요? 아니야. 뭐 이런 거 가지고 울어 남자가. 그냥.
그냥 좀 슬프네. 어? 그냥 좀 슬프네.
한 번 휘두른 걸로 이렇게나? 완전 멋있는.
제발요. 저 이러지 말아주세요. 아 잠깐만, 이거 이제 불안해.
늦겠다. 뛰자.
관통방인데 불안해. 아 나 이거 안 속을래. 이거 의심해 의심해.
먼저 끝내고 돌아오는 친구는 맛있는 거 사줄게. 물론
와 <laughs> 진짜. 와 진짜 다 선조. 진짜 다 선조.
길 좀 막지 마. 꽤 끈적거리거든.
아 때문에 어.
절대
성공. 배달 시
예. <laughs> 재밌네.
길 좀 막는 걸.
테카이 울취약 울취약.
최선을 다해 임하겠습니다.
몸빵 한 명 투입. 안 되겠어요. 예, 몸빵 한 명 투입할게요.
좀 좋은 생각 없어?
걔 죽여요. 그래, 걘 죽여도 돼. 어, 걔, 걔 벌레를 바칠게요. 우리 로자는 살려주세요. 그렇지, 그렇지. 죽어도 돼. 죽어, 죽어. 응? 죽든가 말든가 알바 아니야. 어, 됐다.
길에서 비켜.
어, 됐다. 네가 한 턴만 한 층만 빨리 왔어도, 네가 빨리 왔어도, 아, 너만 좀만 더 빨리 왔어도. 왜 이제 왔어? 왜 이제 와? 마테니까 이걸로 견딤으로 만들어버려.
적대 세력 반 플루드리차 강력 배달 모드 김
반드시 집행하겠어.
어.
꽤 끈적거리거든.
잣대지 않았어.
절대 피할 수 없.
데미지는 졸라 세다 진짜.
체력 상승.
에이스로 합해서 파열 위력 올려주고.
킬루드리타 강력 배달 모드 진입.
자, 삼스
딜리버리 캐리어 출력 상승.
시간 끌지
들어가자.
신속한 세척을 권장됩니다.
말고.
미친딜. <laughs> 자,
어? 이거 못 써!
전력
긴장할 만한걸?
들어가자. 졸라 세네.
완벽한 한 방.
에이스 세 개 합해가지고 저거 파열 쌓은 다음에 이스로고.
길 좀 막지 마.
보호막이 다 깠네. 수고했다. 들어가라. 커. 커.
에이, 해부다.
진짜 나 너무 많은 일이 있었어.
음, 여유로웠어. 아예 여기서 밥 좀 먹다가 출발해도 될 것 같은데?
야, 데미지는 백 퍼센트 찍었다 그래도. <laughs> 데미지는 백 퍼센트 찍었다.
다들 식량 꺼내.
어. <laughs> 그레고르야, 고마웠다. 네. 너의 받은 이백팔십 딜이 아니었으면은 이, 깰 수 없었을 거야. 고맙다. 니코가 더 빡셌어 무슨. 아이 근데 진짜 하루 종일 타격만 나오는 거 좀 너무하잖아. 이? 타격 넘어 타격 넘어 타격 넘어 타격 넘어. 참격방을 가도 타격을 쓰고 관통방을 가도 타격을 쓰고 타격방을 가면 당연히 타격이 뜨고. 아.